오늘도 역시 흐린 날. 한창 에이펙 준비하던 시기에 촬영했답니다. 조금 일찍 왔더니 사람이 없네요. 경주역을 지나 열심히 달려 서울역으로 가고 있어요. 가까이서 본 한강. 이런 모습이구나. 와, 여기는 항상 사람이 많네. 정말 어 미쳤다. 여러분, 진짜 엄청 커요. 저 이거 스크린이랑 이거 너무 신기한 거예요. 안내판도 엄청 크고 진짜 이거 너무 신기해. 와, 찌아콩이 보고 있는 것은 노선 확인하며 지하철 기다리기. 조금 늦게 끝나 기차 시간이 애매해서 서울역에 좀 일찍 가봐야겠어요. 진짜 이제야 제대로 먹는 음식. 진짜 서울만 갔다 오면 너무 힘들어요.